안녕하세요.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한국전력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아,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신재생에너지 흐름부터 좀 바꿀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고, 하, 사실 신재생에너지 흐름을 바꾸기가 어렵죠. 파리의정서라고 불리우는 파리협약을 맺으면서 좀 어찌저찌 흐름을 만들어 나가면서 좀 좋은 흐름으로 만들어 나가야겠습니다. 뭘 해야겠습니다. 뭐 이런 거는 얘기는 할 수 있어도 좀 뭐 더 이렇게 긍정적인 흐름으로의 어떤 그런 전개 과정이 만들어지는 거는 사실 어려울 수 있다고 보거든요, 저는. 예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그런 삶의 흐름이다. 예. 음, 그런 상황들의 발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, 뭐 어찌저찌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 만들어 나갈 수 있는 부분들을 좀 활성화시키면서 좀 이제 가야 된다. 뭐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만들어 나가야 돼요. 그거 아니면 어렵습니다. 아, 이제 그렇게 이어 나갈 수가 있겠고, 아, 매출 같은 경우에서도 좀 조만간 좀 좋은 흐름으로 좀 만들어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이제 하고 있습니다.